아, 이거
그래, 어, 그래.
아, 귀여워.
윤하게 씨, 윤하게?
아.
휴게소 또 바이브 찍어야지.
가서 핫도그 찍어야지, 핫도그.
윤하게. 몇 번이야? 나와 솔직히 그때 그냥 먹었을 거야.
우리 그냥 먹었나?
왜냐면 이 도깨비가 없었거든. 두 개.
네. 도깨비 핫도그로요.
IC카드를 삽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소스는 저기 있나?
저기.
네, 치즈는 없고 소스는 끝쪽에 있습니다.
머스타드랑 케첩.
아, 손재주가 없으시다. 메이크업만 할 줄 알고 다른, 아, 언니.
왜?
똥손인.
어떻게?
아니, 느낌이 착착착착착착.
아, 이거 착착착착착착착.
그래, 어, 그래.
오케이.
이거지.
왜 이렇게 딱딱해, 근데?
이거 때문에.
그냥 먹을 걸 그랬나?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그래.
아, 겉에 거?
응.
고구마인가? 감자 안 같지?
어, 고구마.
괜찮아.
저거 찍어. 놀자, 가자, 양양.
땡땡땡땡땡. 가자! 양양! 어서 오셔요.
담배값 10,000원 인상각이래. 다행이다, 우리는.
담배 안 펴서. 야, 누워있으니까 얼굴이 리터칭 돼 있어.
발라졌어?
됐어.
아, 또.
어, 뭐야, 나 아까 불었던데 계속 불고 있었잖아. <laughs> 어쩐지 됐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여길 불어야 되는데.
뭐 하는 게 다 그렇죠. 오늘은 이거 읽으려고요. 왜 당신의 행복을 남에게 찾는가? 왜 자꾸 네가 못난 거를 남 탓하는가? <laughs>
아우.
남의 기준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 행복을 단단하게 만들어. 추천드려요.
이거 읽어야지.
요만큼 읽었거든요. <laughs>
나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사이즈 이슈. 그때 언니 그때만 난 언니 35세 그거보다 덜해. 오, 엄청 깨끗해. 그치? 덜해 언니. 네, 제주도 섬처녀.
아, 여기 물 놔두니까 여기서 찍어도 되겠다.
어.
뭐 하는 거야? <laughs>
게장.
육개장. 나도 육개장 먹을까? 만만한 게.
그래, 무난하게 육개장. 하나 뭐 먹을래? 먹을 거면 얘기해.
아니. 물놀이엔 육개장이죠.
물은 절취선까지. <laughs>
어, 뜨거워.
느낌 있어요.
느낌 있어?
뒤에 바다.
역시 육개장.
나는
그러니까.
그치, 먹고 나니까 먹을 게 없다.
어. 제일 웃긴 장면인 것 같아.
그러니까.
<laughs> 좀 웃어도 돼?
아, 졸려. <laughs>
<laughs>
난 책만 읽으면 그렇게 졸려. 뭐 하는 거니?
다슬기가 없는데?
가.
물고기 있어.
빨리 찍어! 언니.
아까 물고기 이렇게 지나갔어.
근데 여기서 많이 먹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완성! <laughs> 또 안 들어가.
어? 안 되는데? 어?
이거 할 수 있는 사람 없네. 나 이거 이런 스타일 아니어가지고.
드디어 겨우 접었다. 안녕. 애증의 텐트. <laughs>
애증이 텐트.
그러니까.
먹어. 깨그라 째그라 째그란다.
강원도. 보양식 먹어보겠습니다. 어? 뭐라고? 네? 다음에 올게. 안녕. 아이고. 아, 너무 슬프다. 김치가 생각외로 너무 맛있어. 집된장. 어, 우리 거다. 감사합니다. 수육도 엄청 많아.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언니, 누가 꽂힌지 확인해.
누가 섰는지 알겠어.
누가 꽂힌지 알겠어. 근데 너무 예쁘게 됐다. 고즈넉한 느낌.
아, 귀여워. 콜하우스.